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5장 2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5장 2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출애굽기는 이스라엘과 또한 이집트의 이야기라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집트의 왕인 그리고 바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던히도 괴롭혔던 인물이었죠. 그 이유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세상을 보더라도 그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사람을 괴롭히는데 그 수법들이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라 할 수 있는데요. 어제 뉴스를 보니까는 노쇼족이 많더라고요. 어떤 식당에 예약을 해놓는데 단체 예약을 이렇게 걸어놓고서 연락을 안 받고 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업장이 이렇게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는 것도 보게 되고요. 새벽에 이제 저도 운전하면서 좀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은 이제 분명 제 차선의 신호인데 반대편에 있는 차가 80에서 100으로 이렇게 달려온다든지 4차로인데 분명 지금 차 신호인데 그리고 보행자 신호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4차로를 가로질러서 이제 무단 횡단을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다른 사람은 피해를 봐도 아무렇지 않다라는 거죠. 비단 그뿐만일까요? 어떤 최근에 말로 사람을 죽이는 일들까지 있었죠. 그리고 자신의 건강한 신체로 학교 폭력에 이바지하는 이들도 있고요.
우리가 유용한 도구로 써야 할 그 날붙이를 가지고 사람을 공격하기까지 하죠. 그래서 이 세상을 보면 그 여전히 이집트의 바로와 같은 자들이 아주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성경에 나온 이 바로의 정말 교활한 점은요, 사람들과 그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을 시킨다는 것에 있어요. 이 모세와 아론이 이제 바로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명령이다 라고 전해준 내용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여기 애굽에서는 드릴 수가 없다. 대신에 광야로 갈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달라라고 말을 하죠. 근데 이집트 입장에서는 이 이스라엘은 아주 훌륭한 노예들이었는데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바로는 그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가도록 쉽게 내줄 리가 없었죠. 그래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의 대화를 듣고 있다가 아, 안 되겠다. 더 살기 편해졌나 보다 하고 그 이스라엘의 그 일의 할당량을 더 대폭 늘려버려요. 이제 너희들에게 우리가 벽돌에 만들 때 쓰는 재료를 제공했는데 그것도 너희가 재료까지 찾아내가지고 벽돌을 전처럼 찍어내라 라고 해요. 전의 개수 그대로 맞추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말을, 바로의 말을 듣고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20절에 모세와 아론을 이제 마주치게 되는데요. 이제 그때 알게 되는 거죠. 바로가 왜 저렇게 우리에게 일거리를 많이 주냐 보았더니 모세와 아론이 저거 그 바로에게 말을 해서 이렇게 이 일이, 이 사단이 벌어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쟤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일거리가 이렇게 많아졌구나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열이 받을 대로 받았죠. 너희 때문에 바로가 지금 칼을 쥐고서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내려다보고 심판하시면 좋겠다 라고까지 말을 하죠. 그러니까는 지금 이스라엘의 원망의 대상, 방향은 어디예요?
모세와 아론이죠. 그런데 성도님들 잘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주요 원인, 그 대상은 본래 누구예요? 모세잖아요. 아, 모세요? 아니죠. 바로요. 바로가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데 그 원인을 누구에게로 옮기고 있냐? 모세와 아론에게 자연스럽게 그 방향을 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가 얼마나 교활해요? 정치 백단이죠. 그러니까는 바로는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그 모세와 아론 지도자들 간에 불화를 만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로는 자신은 쏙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로에게 속아서 모세와 아론에게 그 활을 쏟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22절에 모세예요. 모세의 태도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은 바로의 말을 듣고 그것을 진실로 여기고 그리고 바로를 오히려 더 이상하게 여겨야 되는데 모세와 아론을 미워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는 그걸 이용해서 자신들끼리 분란을 일으킬 수 있도록 더욱 밀어붙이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미운 감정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사람들과 달리 모세는요, 이스라엘을 미워하는 방법을 선택하지 않아요. 다른 방법을 선택한다라는 거죠. 이 모세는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을 구해주지 않아도 되잖아요. 모세 가족들 광야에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 내가 힘써서 괜히 희생해 가면서 그들을 위해서 힘써 일하지 않아도 되는 자가 모세인데요. 그런데 이 모세는 어떤 방법을 선택하냐면 하나님께 돌아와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기도를 하냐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바탕으로 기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으로 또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그런 마음은 없죠. 바로에게도 그 마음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들이대고 봐요. 모세와 아론, 한번 너희들 때문에 이 일이 벌어졌다. 아니에요. 바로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이 힘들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요, 그들은 이집트에 길들여져 있어요. 자신들을 노예로 부리는 이집트가요, 그들에게는 여호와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될 어떤 가능성이 매우 크죠. 나를 위해서 내가 조금만 손해 보더라도, 내가 좀만 더 힘들어도 나의 원망의 그 방향을 사람들에게 쏟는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반대편에 있는 사람을 생각해야겠죠. 그게 바로 모세인데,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는지 우리는 살필 필요가 있어요. 이 모세는요, 자신의 있는 상황을 그대로 표현해요. 주님, 이 백성을 괴롭힘 당하도록 두실 겁니까? 어찌해서 저를 여기 보내셨습니까? 바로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 다음에 오히려 바로는 우리 백성들을 더 괴롭힙니다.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구해 주시지 않을 겁니까? 지금 구해 주시지 않습니다. 지금 모세가 관찰하고 보고 있는 상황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의 기도를 잘 보면 우리의 기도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해달라. 그 이전에 자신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기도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살리기로 구원하시기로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백성을 괴롭힘 당하도록 그냥 두실 겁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를 통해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질문한 것이 있었는가 생각해 보게 되죠. 지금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애굽에서 벌어지는 일들, 상황들, 형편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을 만큼 그 무게가 무겁게 다가오죠. 정말 힘들어요. 근데 모세는요, 그 형편을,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 고스란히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우리가 무엇, 무엇 때문에 힘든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기도는 우리가 보고 본받을 만한 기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도와주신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우리가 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과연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때 도대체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기도 중에 우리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내 자녀가 잘 되게 해주세요. 24년 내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과연 그 이후에 왜 잘 돼야 되는지가 빠져 있다라고 한다면 생각해 봐야 되죠. 우리의 목적이 왜 잘 돼야 되는지, 그냥 세상 잘됨에 멈추고 있고 자녀가 고생 안 하는 거에 만족하고 그리고 건강한 것에 안주한다면 그건 하나님께 기도를 안 해도 돼요. 저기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가서 정말 방석 깔고 목탁을 치면 되죠.
우리는 기도에 하나님의 목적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듯 우리 개개인이 구원을 받아야 되잖아요. 구원을 받지도 못하는데 그냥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그치면 그것이 더욱 두려울 거예요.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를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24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더욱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기도가 되길 바래요. 사람들은 어떻게든 남을 이용해서 자신이 잘 되길 바라고 자신이 커지길 원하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커지는 게 아니고 주님이 커지셔야 되죠. 주님이 자랑돼야 되고요. 우리는 이렇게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고 사람을 살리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